중국어를 좋아하고 중국어를 공부하며 중국어를 잘 하고 싶은 중국어 학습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제이알씨 에이치에스케이 대표 강사 합격 폭격기 양용호입니다. 자, 구월 십칠일 있을 오 급 에이치에스케이에서 독해 영역 중 독해 이 부분에 대한 특강을 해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어, 제가 독해를 강의할 때 정말 많이 쓰는 말이 선별식 독해라는 건데요. 왜 이런 말이 나오게 됐냐면은 독해 사십오 문제를 사십오 분 안에 풀기가 사실 많이 버겁습니다. 그래서 문제의 난이도에 따라서 다 읽어야 하는 지문이 있고 일 분만 보고도 맞출 수 있는 문제가 있는데, 그러한 문제를 어떤 방식으로 접근해야 되느냐, 그 해결법이 바로 선별식 독해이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독해 이 부분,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독해 이 부분은 세 줄, 네 줄 되는 지문을 읽고 내용상 일치하는 선택지, 보기를 고르는 문제이죠. 이 독해 이 부분 문제가 선별식 독해가 가장 많이 적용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전 강의도 몇 번, 한 번 정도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 좀 더 새로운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선별식 독해가 얼마나 효과적인가를 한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네. 자, 다 읽지 않고 풀기, 풀기, 선별식 독해 갑니다. 일단 우리가, 어, 주된 공략법은요, 출제위원들은 문제를 만들 때 항상 그 지문에 있어서 의미 있는 부분, 유의미한 부분을 이해했는지 캐치하도록 문제를 출제하기 때문에 무조건 그 한 편의 글을 볼 때는 무조건 그 글의 주제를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돼요. 주제와 관련 없는 것은 묻지 않습니다. 주제와 직간접적으로 관련 있는 내용을 묻기 때문에, 자, 특히 독해 이 부분에서는 주제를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주제 문장을 찾아라. 자, 두 번째는 선별식 독해를 하라. 자, 그러면은 가겠습니다. 무엇이 선별식 독해인가? 정말 제가 자주 얘기하는 건데요. 여러분들 이미 효과를 보고 계시는 분들이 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이것이 이게 무슨 소린가 싶을 텐데 이렇게 적용시켜 보면 정말 효과적이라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이 특정 단어가 있는 문장은 더 중요한 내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문장을 중점적으로 선별식으로 독해를 해서 정답을 찾아내는 연습을 하는 것이 선별식 독해입니다. 가장 정도부사. 정도부사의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最입니다. 가장이라는 말을 할 때는 쉽게 할 수 있는 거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最라는 가장이라는 뜻 자체가 유일무이, 온, 자, 오직 하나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래서 最가 들어가면 항상 중요한 내용이 있어요. 자, 등등 있겠고요. 자, 非常特别도 매우 중요합니다. 전환관계. 여러분들 전환이 뭐냐면 꺾인다는 뜻이거든요. 가다가 이렇게 꺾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나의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들, 부분에서는 중요한 내용이 있다. 자, 특히나 우리가 잘 모르는 경우가 然而를 잘 모릅니다. 그러나도 중요한 내용인데요. 그러나 其实 이 부분도 却 오히려 이 부분도 전환 관계를 나타낸다. 그래서 이 부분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인식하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 인과관계, 원인과 결과지 않습니까? 너무나 잘 알고 있겠고요. 여러분들은 于是,从是,从而 그리하여, 그래서라는 뜻이거든요. 요게 선별식 독해 단어이라는 걸 잘 깨닫지 못하고 있더라고요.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제가 조금 강하게 좀 추가를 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연구를 했다거나 조사를 했다거나 혹은 전문가가 무슨 말을 했다거나 하는 내용이 문구가 있으면은 그 문장 역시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구체적인 표현을 보면 研究发现 연구에서 뭔가를 발견했다. 调查结果显示 조사 결과가 보여준다. 이런 얘기고요. 전문가가 指出 지적하기를. 자, 여러분들 연구나 조사나 전문가는 그들의 말은 어때요? 가장 최근에 알게 된 밝혀진 팩트, 사실만을 얘기하기 때문에 우리가 한편의 글의 주제를 이해할 때 있어서 전문가 혹은 연구조사의 결과는 매우 중요한 근거입니다. 따라서 이 부분이 있는 부분은 중심 내용이다. 그 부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가장 효과적으로 신속하게 문제를 풀 수 있다. 자, 그러면은 사실 이런 선별식 독해라는 어떤, 어떤 방법적인 접근을 안다라고 해도 기본적인 내공이 받쳐주지 않으면은 사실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걸 활용하기 위한 우리가 평소 할 일을 한번 두 가지 정도 얘기해 볼게요. 정독으로 한 문장 한 문장씩 해석해 본다. 시험 칠 때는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평소에 해석할 때 문제만 풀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 글의 어떤 한 문장 한 문장 비교적 정밀한 해석을 통해서 나의 독해 실력 자체를 키울 필요가 있다. 두 번째, 중요한 겁니다. 글의 구조를 이해한다. 이건 정말 유용한 건데요. 자, 오늘 두 가지 글의 구조를 얘기할 거예요. 자, 첫 번째는 뭐냐면은 우리가 어떤 한 편의 글을 쓸 때 사람들이 효과적으로 자기의 주장 혹은 교훈을 전달할 때 잘 쓰게 되는 글의 구조라는 게 있어요. 첫 번째는 주제를 먼저 제시하고 그 뒤에 그 주제를 뒷받침하는 예시라든가 근거라든가 이유를 제시하는 형태가 있어요. 뭐뭐뭐 하다. 예를 들어 뭐뭐가 있고 왜냐하면 뭐뭐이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주제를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앞부분에 주제가 있을 수 있다. 자, 다음 두 번째. 처음에는 오히려 앞부분에 잘못된 통념을 얘기합니다. 사람들은 뭐뭐라고 생각하지만 뒤에는 반박을 해요.
이 반박에 바로 주제가 들어가겠다. 이 부분을 활용해서 정답을 찾을 수 있어야 된다. 자, 오늘 이 두 가지를 다 얘기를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주제 그리고 플러스 예시, 근거, 이유 형식의 글의 구조가 있는 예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문장인데요. 음, 일단 화면 정지를 하시고요. 일 분 동안 이 문제를 자력으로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화면 정지합니다. 자, 여러분 풀었다라고 가정하고요. 제가 한번 풀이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일 번 有研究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어, 그 우리가 지금 독해 이 분을 풀고 있는데 효과적으로 풀기 위한 방법을 우리가 지금 알아보고 있습니다. 선별식 독해를 하자라는 건데 우리가 보통 研究가 있다라면은 어떤 근거가 있는 최근의 팩트, 사실을 소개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주제와 관련이 있다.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글의 어, 구조 중에서 앞에 제시, 주제를 제시하고 그 다음에 그 뒤에 이유를 대는 글의 구조가 있다라는 걸 아까 얘기를 했죠. 자, 그렇다면 어떤 연구가 청 말하기를 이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을 선별식 독해를 해서 빨리 풀라라는 어떤 신호입니다. 문장을 다 해석할 필요가 없어요. 자, 가볼게요. 어떤 연구가 말하기를 如果 만약에 如果 호하는 단어가 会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뭐뭐라면 뭐뭐 하게 될 것이다. 이런 해석이 가능하거든요. 光线太明亮. 자, 광선, 빛이 太明亮 너무 밝다면 会妨碍, 요 단어가 좀 어려웠을 텐데 妨碍 방해하다라는 겁니다. 무엇을? 人们做出正确的判断. 여기서 做出 해내다, 판단, 판단 이게 동목 관계가 됩니다. 어떤 판단을 한다? 정확한 판단을 하는데 방해를 할 수 있다. 자, 다시 가볼까요? 연구에서 말하기를 만약에 빛이 너무 밝다면 会妨碍 방해할 수 있다. 사람들이 正确的判断 올바른 판단을 하는 것을 방해할 수 있다. 자, 연구 결과입니다. 자, 이게 어떤 의미인가? 빛이 너무 밝으면은 판단력을 오히려 감소시킨다. 이런 게 요지거든요. 그래서 아, 이 부분이 선별식 독해에서 주제를 나타내고 있는 것 같아. 그럼 나는 이 지문에 다 읽지 않았지만 이 부분만을 통해서도 아, 주제가 대충 뭔지 알겠어. 그러면 이제 선택지를 볼 자격이 있는 거예요. 그 중에서 선택지가 주제를 건드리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 그게 어김없이 답이 됩니다. 출제위원들도 양심이 있거든요. 그 어려운 많은 내용을 짧은 시간에 풀도록 할 때는 시간이 걸리는 문제가 있고 안 걸리는 문제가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그 케이스입니다. 자, 볼게요. A. 人 사람은 在 어디? 黑暗中 흑암 중에서 어둠 속에서 情绪易失控. 자, 易라는 것은 여기서 容易의 줄임말입니다. 쉽게 뭐뭐 하다라는 거거든요.
네, 글자가 들어가 좀 복잡하네요. 容易 쉽게 失控,容易 플러스 동사하면 쉽게 동사하다. 失는 여러분들 失去가 있잖아요. 失去 쉽지만 오급 필수 단어입니다. 잃어버리다. 控은 뭐의 줄임말? 控制.控制는 통제하다, 제어하다라는 단어죠. 그래서 통제를 잃어버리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제어를 상실하다, 통제 불능이다 이런 뜻이 돼요. 다시 해석하면 사람은 在黑暗中 어둠 속에서는 뭐 쉽게 통제력을 상실한다. 여러분 여기에서는 오히려 빛이 너무 밝았을 경우에 오히려 안 좋다라는 요지였죠. 그러면 이 글의 주제와 부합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는 빛이, 빛이 너무 밝았을 때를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 것이지 어두울 때를 지적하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답이 될 수 없다. 자, 그 다음에 B, 在 어디에서? 在什么什么下가 되겠습니다. 强光 강한 빛 아래에서 待久了待는 머무르다. 오래 머무르게 되면 会 뭐 할 수 있다? 头晕 어지러울 수 있다. 이러면 역시 마찬가지인데 빛이 너무 강하다라는 것, 그리고 머리가 头晕 어지럽다. 어때요? 여기는 판단력, 판단하고 관련해서 그 빛을 얘기한 거지 사람의 어떤 건강 증세 이걸 가지고 얘기한 게 아니죠. 역시 주제와 부합하지 않습니다. 자, C 볼게요. 做重大决定前 뭐뭐 하기 전에, 做 하다 决定 결정, 중대 결정을 하기 전에는 要 뭐뭐 해야 한다. 与人商量与人 다른 사람과 상의를 해야 한다. 자, 맞는 얘기긴 하지만 그렇죠. 우리 중대한 결정을 있기 전에 다른 사람의 의견을 물어보잖아요. 상의를 하는 건 맞지만 이 글의 주제와는 역시 동떨어져 있다. 자, 마지막 D. 光线强弱 여기가 주어가 되는데요. 광선의 강함과 약함, 빛의 세기는 能影响 영향을 줄 수 있다. 어디? 人的判断力 사람의 판단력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어때요? 빛이 강하면은, 너무 강하면은 어떻게? 정확한 판단을 내릴 때 방해를 한다 그랬으니까 이걸 아주 포괄하는 내용이죠. 빛이 강할 수도 있고 약할 수도 있는데 너무 강하면 문제가 됐다. 전체적으로 포괄해서 빛의 강약은 사람의 판단력에 영향을 준다. 정답이지 않습니까? 네, 물론 제가 이런 선별식 독해라든가 이런 글의 구조를 활용한 어떤 주제 파악, 이걸 통해서 문제를 신속하게 풀자라는 이 주장 없이도, 이 없이도 여러분들 아마 스스로의 능력으로 문제를 잘 맞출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문제를 맞추는 것 이상 그보다 한 단계 더 요구되는 게 빨리 푸는 거거든요. 그래서 빨리 푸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 그리고 우리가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된다. 그래야 전반적인 점수가 올라갈 수 있단 말이죠. 자, 더 보겠습니다.
두 번째요. 지금 저희는 보편적으로 잘 쓰이는 글의 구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첫 번째는 뭐? 잘못된 통념. 그래서 주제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그걸 반박합니다. 이 반박할 때는요, 주로 그러나, 但是 전환 단어를 많이 씁니다. 이번에 이 글의 구조가 들어가 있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걸 충분히 이해하시고 적용시켜서 문제를 한번 풀어보십시오. 뭔가 달라질 거예요. 보통 잘못된 통념을 얘기할 때는 보통 사람들은 뭐뭐라고 말한다, 이런 표현들이 많아요. 뒤에 반박할 때 중심 내용, 주제가 있다라는 거 감안하시고 문제를 풀겠습니다. 자, 화면 정지하시고요. 일 분 동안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풀었다고 가정하고요. 제가 풀이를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보면 뭐가 있냐면은 이 说到危险的动物. 자, 说到는 무엇을 말하다라는 거거든요. 어, 일단 말했다 하면 이렇게 끊으세요. 危险的动物, 위험한 동물을 말했다 하면 人们可能 사람들은 아마도 可能首先会想到首先 먼저 무엇을 생각할 것이다. 무엇? 凶猛的狮子.凶猛 하게 되면은 사나운 사자를 떠올릴 것이다. 자, 여기 뭐라고 하냐면 사람들은 이게 뭘 암시한다? 잘못된 통념을 암시한다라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 글의 주제가 아니다. 이걸 반박하는 내용을 뒤에서 할 것이다. 볼까요? 其实 무슨 뜻인가요? 사실은 이라는 뜻이잖아요. 이제 진짜 내가 하고 싶은 얘기, 이 글의 주제를 얘기할게 라는 신호예요. 자, 在自然界里 자연계에서 蜻蜓. 자, 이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입장에서 제가 한번 얘기해 볼게요. 蜻蜓은 才 비로소 是 무엇이다? 最 오케이. 最도 중요하죠. 선별식 독해에서 最가 있으면 무조건 중요한 내용이라 그랬죠. 가장 성공, 성공하다 혹은 성공적이다라는 뜻도 있어요. 형용사라서 가장 성공적인 捕食者 이게 또 뭔지 모르겠네. 근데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면은 자연계에서 蜻蜓이라는 것이 가장 성공적인 무슨 무슨 자이다. 捕食라고 하면은 포획하다의 포자입니다. 잡을 포자예요. 그죠? 그 다음에 食는 음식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먹이를 잡는 자, 포식자라고 합니다. 포식자, 捕食者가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나는 이 글의 중심 내용을 파악을 한 것 같아. 자, 바로 갑니다. A. 蜻蜓的翅膀.蜻蜓 이제 얘기할게요. 蜻蜓이라는 것은요, 잠자리입니다.
잠자리의翅膀, 날개는 어떠하다? 지극히, 북극 남극 할 때 극입니다. 극히 轻 가볍다. 날개에 대한, 자, 날개에 대한 얘기가 아직 안 나왔죠. 그쵸? 주제와 또 동떨어져 있습니다. 이게 사실이죠. 어, 저기 잠자리 날개를 이제 여러분 경험상 생각해 보시면은 가볍다, 반투명이지 않습니까? 가볍다는 걸 알 수 있을 텐데, 하지만 이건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그 내용이 이 지문에 근거가 있어야 답이 될 수 있어요. 그 다음 두 번째 B, 蜻蜓捕食能力很强. 어때요? 잠자리의 捕食能力, 포식 능력, 먹이 잡기 실력은 매우 강하다. 어때요? 정답이지 않습니까? 그럼 이게 다 볼 필요가 없는 거죠. 물론 여러분들은 아직 완전 성숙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중국에 있어서 그래도 여러분들 안전적으로 가기 위해서 씨디를 마저 해석한 게 맞아요. 알겠죠? 하지만 이거는 주제, 이거는 요즘 말로 이제 빼박켄트지 않습니까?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주제를 건드린 부분이기 때문에. 주제는 이 부분이 확실하기 때문에 B가 정답일 확률이 매우 높다. 시간이 없다면 그냥 넘어갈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 자, 하지만 중요한 표현이 있습니다. 씨디를 해석할게요. 자, 사자는 主要以为, 이때 为는 이성입니다. 주의하셔야 돼요. 이때는 为는 위하여가 아니고 동사로서, 동사입니다. 무엇으로 삼다 라는 뜻입니다. 무엇으로 삼다, 무엇으로 여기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A 为 B라고 하면요, 이 형태를 이룬다. 그러면은 해석이 A를 가지고 B로 삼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현대인은 마른 것을 아름다움으로 여긴다라는 표현. 그러면은 现代人, 현대인은 이 마르다를 이제 말랐다, 날씬하다를 뭐라 그러죠? 瘦라고 써볼게요. 瘦. 마른 것을 为 무엇으로 삼는다? 美 아름다움으로 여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以瘦为美. 어, 공부를 중심에 놓다 하면은 이 学习为中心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네, 자, 중요한 표현이었습니다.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사자는 주로 蜻蜓 뭐? 잠자리를 먹이로 삼는다. 음, 좀 우스운 얘기네요. 아닙니다. D. 狮子的寿命 동물 나오면 늘 나오는 제시어가 바로 寿命입니다. 아셔야 돼요. 수명입니다. 자, 사자의 수명은 比较强 매우 강하다. 여기서 또 하나 팁 알려드릴게요. 자, 독해 이 부분에서 만약에 선택지에 都가 있으면 오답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왜냐하면 都는 모두라는 뜻인데 일반화시켜버리거든요. 함부로 일반화시키면 안 되는 말이에요. 그래서 都가 있으면 오답인 경우가 많으니까 반드시 신경 써서 정답을 확신하자. 자, 우리가 방금 했던 부분은 두 번째 글의 구조에서 처음에는 사람들의 잘못된 통념을 얘기하고 그 뒤에 전환 관계를 통해서 진짜 주제가 여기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글의 구조 예시였습니다.
어, 중간 정리를 해볼게요. 여러분들 좀 내용이 길 수 있어서 제가 정리를 해볼 텐데, 선별식 독해라는 걸 하여 독해 이 부분 시간을 최대한 효과적으로 쓸 수 있다. 그러면 선별식 독해에서 중요한 건 뭐냐? 글의 구조를 파악하는 것이었다. 그리고 특정 단어를 통해서 선별식 독해를 하자였다. 연구가 있으면 항상 중요한 내용이 있다. 이 글의 구조는 주장을 먼저 제시하고 그 다음에 그 이유를 这是由于 이것은 왜냐하면 뭐뭐 때문이다. 그래서 주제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문장만 가지고도 문제를 아까 풀어, 풀 수 있었다. 자, 두 번째, 其实도 선별식 독해를 결정하는 단어이다. 이 뒤에 있는 내용이 주제이다 라고 해서 역시 다 읽지 않고도 문제를 풀 수 있었습니다. 이해하시겠죠? 네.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하기 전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선별식 독해를 결정하는 最 한번 우리가 最는 아직 공부를 안 했어요. 지금 예제를 안 들어봤는데요. 其实 그렇죠. 방금 우리가 풀었었고요. 그 다음에 연구 이 부분이 있으면은 중요한 내용이므로 이 부분을 잘 해석해서 문제를 빨리 풀 수 있다. 자, 마지막 예시 갑니다. 자, 이번엔 뭔가요? 最가 들어가는 예시인데 最 부분을 빨리 찾아보시고 그 문장을 중심에 놓고 정답을 찾는 방식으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화면 정지하시고요. 일 분 동안 풀어볼게요. 네, 자 보셨죠? 자, 갑니다. 最가 어디 있나요? 자, 여기 있습니다. 마침, 마침표고 여기로 시작을 합니다. 자, 이 문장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한번 해석하면서 이 글의 중심 내용이 뭔지를 파악을 해볼게요. 他们最自豪的事情. 자, 自豪는 오급 필수 단어입니다. 아셔야 되는데 자랑스럽다. 그들이 가장 자긍심을 느끼는, 자랑스러워하는 일은 是 무엇이다? 自己购买的物品. 자신이 购买 구매한 물품이 都是 무엇이다. 是的 구문이네요. 그쵸? 이 뭐다? 折扣价. 이는 이게 여기서는 중요한 게 이는 뭐뭐로 라고 해석하는 것이 가장 알맞습니다. 방법, 방식을 이끄는 개사예요. 折扣价, 价는 가격이니까 어떤 가격? 그러면 折를 보면 뭐가 생각나세요? 할인하다 뭐였나요? 打折가 있지 않습니까? 할인하다. 그래서 뭔지 모르겠지만, 잘 모르겠지만 折扣价, 아, 할인된 가격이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게 편해, 자, 필요합니다. 그래서 할인된 가격을 가지고 到手는 손에 거머쥐다라는 건데 차지하다, 얻다, 획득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다시 갈게요. 他们最自豪的事情, 그들이 가장, 그들은 누구를 가리키냐? 앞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运动员型消费者.
운동원이라는 것은 운동선수입니다. 운동선수형 소비자는 이 전체가 주어가 되어 있고요. 有别于别가 다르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于가 들어가게 되면서 有别于가 한 단어인데 무엇과 다르다라는 겁니다. 자, 운동선수형 소비자는 무엇과 다르다? 충동, 충동형 소비자와는 다르다. 그래서 이 지문은 뭐에 대한 글이다? 운동선수형 소비자에 대한 소개글이다. 그리고 마지막 문제에서 他们이라고 받아줬죠. 이들에 대한 얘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일은 뭐다? 자기가 购买的物品 산 물건, 구매한 물건이 무엇이다? 折扣价 할인 가격으로 획득한 것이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사실 할인된 가격으로 물건을 사실 때 일단 묘한 성취감 같은 게 있잖아요. 왠지 돈이 굳었다는 느낌? 남보다 더 유리했다는 느낌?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류의 사람들을 소개한 글이네요. 자, 가겠습니다. 자, A 봅니다. 打折商品往往不好卖。不好 플러스 동사라고 하면요. 동사하기 쉽지 않다라는 겁니다. 잘 팔리지 않는다는 뜻이겠죠? 할인 제품은 종종 잘 팔리지 않는다. 물건에 따라서 다르겠죠. 이 글의 주제와 관련 없습니다. 자, B. 冲动型消费者. 충동형 소비자는 爱 좋아한다. 买 사기를 名牌商品 명품 상품을 사기를 좋아한다. 名牌도 오급 필수 단어, 중요한 단어. 일단은 주제와 관련 없으니까 제외시킵니다. 자, C 볼게요. 运动型,运动员型消费者的年纪 나이는 普遍 보편적으로 较小 비교적 어리다. 나이에 대한 언급이 아니었어요. 자, 다음 갑니다. D. 运动员型消费者 운동선수형 소비자는 喜欢 좋아한다. 买打折商品 뭘? 할인 상품 사는 것을 좋아한다. 이 부분이 본문에서는 뭐가 어디에 있었죠? 할인된 가격으로 획득한다라는 부분과 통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D가 정답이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자, 우리가 이 예제를 통해서 最를 먼저 해석하면서 글의 중심 내용을 이해하려고 노력했고, 그리고 선택지를 보니 그 중심 내용을 건드려준 D가 정답이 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 最는 항상 중요한 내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론 모든 문제를 이렇게 풀진 않아요. 근데 여러분 참고로 말씀드린 지금 방금 세 개의 문장을 저 소개해드렸죠. 이건 한 회의 독해 이 부분에서 나온 열 문제 중에서 세 문제를 제가 어떻게 저기 어, 가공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한 지문에 열 개에서 열 문제 중에서 세 문제나 이렇게 문제가 나온다는 것은 매우 우리가 매력적으로 느껴져야 되는 겁니다. 적극적으로 활용하자. 자, 최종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배운 내용은요. 독해 이 부분 빠르고 정확하게 푸는 방법이 뭐다? 첫 번째, 주제 문장을 찾아야 된다는 거. 두 번째, 그걸 위해서는 선별식 독해가 필요하고, 뭐 선별식 독해를 결정하는 이러한 이러한 단어들이 있었다. 우리가 오늘 했던 내용은 最 이용했었고요. 그리고 其实 사실은 이용했었고, 그리고 연구를 활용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평소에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 선별식 독해를 잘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했던 정독을 통해서 쌓인 내공, 독해 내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평소에 한 문장 한 문장 정확하게 해석하는 연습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쵸? 네. 그 다음에 글의 구조. 오늘 우리가 했던 좀 핵심 내용이었죠. 그쵸? 글의 구조. 어떤 게 있었나요? 주제를 먼저 제시하고 예시나 근거를 대는 방식의 글의 구조가 있고, 두 번째, 잘못된 통념을 먼저 얘기하고 그 다음에 뒤에 반박하면서 주제를 제시하는 형식이 있다라는 거. 네. 조건, 평소 정독, 해석을 해 보셔야 돼요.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공부하시는 가장 좋은 방법은요, 강남 제이알씨 양영호 강사를 찾는 방법이 가장 좋겠고요. 그리고 그게 안 된다면은 제가 다음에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아, 다음 검색에다가 음, 에이치에스케이 합격 폭격기 양영호라고 치시면은 제 카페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제가 제공하는 여러 가지 좋은 자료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증 질문을 올리시면 제가 신속하게 답변해 드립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이제 신간, 네, 책을 하나 냈는데요. 자, 제목이 차이나는 중국어 에이치에스케이 사급과 오급이 동시에 나왔습니다. 이 책도 적극 활용하면은, 왜냐하면 거기에 저의 엑기스들이 다 들어있기 때문이죠. 좋은 자료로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차이나는 중국어 에이치에스케이. 자, 여러분 수고하셨고요. 저는 강남 제이알씨 에이치에스케이 대표 강사 합격 폭격기 양영호였습니다. 大家辛苦了，再见。